캠핑이나 차박을 즐기고 싶은데 매번 텐트 설치하면서 생기는 번거로움이 스트레스인 분들 많으실 거예요. 특히 장비를 모두 챙기고 설치한 후 갑자기 날씨가 변하면 마음이 탈락하죠. 자고 일어난 후 맑은 하늘 아래에 청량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목표인데 불편함 때문에 매번 아쉬움이 남곤 합니다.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차박을 고려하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제품이 바로 베로나 루프탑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차량 지붕에 설치하는 방식으로 별도로 텐트를 세울 필요 없이 언제든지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간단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바쁜 캠핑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내부는 넉넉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2에서 3명이 수면을 취하기에 충분하고 주위 경관을 감상하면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차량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텐트를 사용하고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 평균 평점이 4.9점에 달한다는 것도 이를 증명합니다. 수많은 구매 후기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이보다 더 편할 수 없다는 리뷰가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어요. 캠핑이나 차박을 꿈꾸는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베로나 루프탑 텐트로 새롭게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편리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